베이스를 느껴봐. 여긴 누가 살던 곳일까? 슈트 업그레이드? 절대 사양하지 않지. 어, 맞아. 여기 마무리하고 노래방에서 특공대 회식 잡아야지. 널 위해서도 노래할게. 소리 높여! 온 도시가 들을 수 있게! 우렁찬 포효를 들려줘, 레오나! 미안해, 모두. 이 분위기를 망칠 순 없지. 멋진 협연이었어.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고 믿어야만 해. 그게 미래로 가는 첫 단추니까. 멈춰! 남는 부품 있으면 그걸로 뭔가 멋진 걸 만들어볼게. 조금만 참아! 동물특공대에는 언제나 널 위한 자리가 있어, 야쏘. 혼자 다닐 필요 없다고. 언젠가 도시 장벽 밖에서 진짜 휴가를 즐기겠어. 슈트를 처음 입을 때만 해도 이걸 입고 현장에서 뛰게 될 줄은 몰랐지. 지역 감시 중. 그게 뭐 힘든 일이라고. 또 한 줌의 흙으로. 와, 너 정말 소질 있구나. 아, 라. 전장에서 적 발견! 우리 부모님은 최후의 도시에 하나뿐인 악기점을 운영하셔. 노래를 부르는 법도 듣는 법도 다 거기서 배웠지. 웃어봐! 천천히 하라고! 우와, 포춘 사령관님, 그거 어떻게 하는지 저도 좀 보여주실래요? 새들을 만만하게 보지 말란 말이야! 데이가 부르면 귀를 기울여야지. 드디어 찾았네요, 리븐. 모두 집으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하! 전략적 후퇴가 필요할 때도 있지. 전부 들려. 친구들의 주파수부터 태고족의 콧노래까지. 뭐랄까, 꽤 조화롭거든. 내가 노래를 부르는 건 우리가 잃은 걸 기억하고 얻은 걸 기념하기 위해서야. 가장 용기 있는 행동은 희망을 놓지 않는 거야. 라라. 자, 숨 고르고 다시 시작해보자. 날아오를 준비 완료! 반가워! <clears throat> 동물특공대 세라핀 출동 준비 완료! 전투마다 선율이 있어. 난 그걸 듣고 따라 부르는 거야.
Hey hey! 시선 집중! 귀여워도 터프할 수 있다고. 또 아령 들게 시키는 건 아니죠, 일라오이. 팔이 아직도 쑤신다니까요. 음정은 많아도 화음은 하나. 유미야, 미안. 특공대 본부에서 본체 재부팅 시켜줄게. 연주 시작! 날아간다! 하! Oh yeah! 동물특공대 작전 개시! <laughs> 늘 해보고 싶었던 말인데. 이제 날개를 펼칠 시간이야. 리듬을 타라고! 이런. 오전에 트레이닝한 데가 아직도 쑤시네. 잠깐 기지 가서 숨 좀 돌리고 올게. 나 없다고 울진 말고. 대원들이 이 모습을 봐야 하는데. 특공대 집합! 이런, 적들을 놓쳤어. 미안, 다음 점심은 내가 살게. 짹짹짹! <laughs> 즉흥적으로! 평화를 위해 싸우는 동물 특공대. 최후의 도시는 내 고향이자 우리 모두의 고향이야. 화려한 마무리! 아직 노래가 끝난 건 아니야. 그냥 잠깐 쉬는 거라고. 대화로 풀었다면 좋았을 텐데. 뜻밖의 장소에서도 친구를 만들 수 있다니까? 한바탕 날뛰어보자! 신나게 놀아보자가 나으려나? 와우, 오로라! 직접 만든 동물특공대 기술을 현장에서 보러 온 거야? 다들 모여! 힘을 합쳐 꿈을 이루는 거야! 죽은 척해도 소용없어, 자야. 네 비밀 남친이 누군지 반드시 알아낼 거니까. 전투의 리듬! 계속 싸울 거야. 싸우지 않아도 될 때까지. <laughs> 유미, 거기서 뭐라는 거야? 말했지. 피싱 사기는 물고기랑 상관없다고. 포춘 사령관님, 드디어 전투하시는 모습을 보겠네요. 이런 날이 오다니. 그냥 알고 싶을 뿐이에요. 대체 왜 떠난 거죠, 립은? 도시의 미래가 동물특공대의 손에 달렸어. 자야, 진짜로. 항상 대화하는 그 남자 누구냐니까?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와우, 이 소리 좋은데? 녹음해둬야지. 귀엽고 난폭하게. 넌 우리와 다르지 않아, 아트록스. 인정하진 않겠지만.
이걸 들어보시지! 자, 브라이어, 인간되기 수업 첫 번째. 친구 깨물지 말기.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내 말 들려? 좋아, 동물특공대 출동이다! 모두가 바라는 리더가 되겠어. 지켜보라고. 끝내줬더라고 할 수 있지. <laughs> 그치? 음악은 만국 공통어니까 우리가 서로에게 노래하듯 태고족도 서로 노래하는 거야. 하! 새 노래로! 인간다움이 우릴 강하게 만드는 거야, 아트록스. 너도 알면서. 음악 틀고! 통신을 전하기만 했지 받으니까 이상하네. 네 주파수는 파악했다고. BD01 통신 종료. 이게 우리의 노래야. 괜찮아요, 사령관님. 누구나 잘 안 풀리는 날이 있기 마련이죠. 미안, 통신 노이즈에 정신이 팔렸었나 봐. 태고족의 마음을 움직일 노래를 찾는다면 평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을까? 최후의 도시 밖은 처음인데, 우와. 도약을 해야만 날 수도 있는 거야. 음악에 몸을 맡겨. 자, 계획은 이거야. 첫째, 넓게 흩어진다. 둘째, 적과 싸운다. 셋째, 본때를 보여준다. 그래, 넌 네 가족을, 난 내 가족을 지키는 거야. 언젠가는 평화의 노래를 부르고 말 테야. 12시 방향의 태고족 발견. 각자 위치로! 위험해 보여. 일라오이, 힘이 세다고 박자도 잘 세는 건 아니죠? 이해했죠? 그러니까... 아니요, 그만할게요. 호흡 잘 맞는데? 나만 믿어. 내가 부숴버려! 라고 한 건 정말 그러자는 거야. 다음에는 복식 호흡으로 포효해봐, 레오나. 훨씬 쉬울 거야. 동물특공대는 그냥 특공대가 아니야. 가족이라고. 사령관님은 날 믿고 리더를 맡겼어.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어. 우린 통하는 게 있다니까. 올바른 호흡법은 전투는 물론 노래에서도 중요하다고. 코로 들이쉬고 입으로 내뱉고. 태고족이 대화에 응해주기만 한다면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 본부. 감시해줘. 내 지저귐은 쉽게 멈출 수 없다고. 기술 작동 중. 랄랄랄랄라, 안 들리지롱. 우리의 도시, 우리의 세상, 그리고 우리의 노래다!
거봐! 인간과 태고족은 같은 편으로도 잘 지낼 수 있다니까. 힘든 시기일수록 즐겁게 지내야만 해. 우리가 뭘 지키고 있는 건지 깨닫게 해주니까. 정찰 드론 배치! 쾅! 방금 그건 순전히 슈트 때문이라고. 뭐, 아마도. 음파 보호막! 내 날개를 꺾을 순 없어. 일시정지! 소리 높여서! 훈련도 받았고 연습도 했어. 덤비기만 하라고. 방금은 내 실수였어. <laughs> 새한테 찍히면 부리에 찍히는 거야. 새로운 물결! 비디공 하나 가는 중. 괜찮아, 야스. 살짝 감을 잃은 것뿐이라고. 브라이어, 분명 실수도 인간다운 거라고. 그러니까 잘했어. 최후의 도시를 원해? 나부터 상대해야 할걸? 긍정적으로 생각해, 오로라. 네 슈트가 끝내준다는 거잖아. 동물특공대 세라핀, 슈트 장착, 출동 준비 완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리더가 될 줄은 몰랐지만 위기에 맞서려면 나설 수밖에. 우리 인류는 아름다워. 싸워 지켜낼 가치가 있다고. 팀을 위한 새 응원가를 들려줘야겠어. 보호의 날개! 하이파이브 자야! 지금 말고? 알았어. 신나게 흔들어봐. 전장에서라도 새는 노래할 수 있을까? 하이테크 동물특공대의 힘! 이게 바로 진정한 동물특공대라고!